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 연천역 광장 로컬푸드 직매장 오늘 문을 여는 뜻깊은 날인데요. 자, 특별히 오늘 초대 가수가 왔습니다. 여러분들이 그 손님뿐만 아니라 우리 사장님들도 노래 한 곡 끝날 때마다 뜨거운 박수를 부탁드릴게요. 그리고 오늘 이 홍보 영상을 찍어서 전국에 유튜브 생방송이 준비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박수를 많이 쳐줘야 우리 스스로 홍보가 많이 되는 거예요. 자, 일단 우리 각 매장의 사장님들, 사장님들 한번 박수 함성 부탁드리겠습니다. 어, 역시 우리 사장님은 아무나 하는 게 아니야. 역시 역시. 어, 특히 어, 그러면 이따가 매장이 많이 오르고 이제 여기가 엄청난 전국적으로 어, 유명해지는 날이 될 것 같습니다. 어, 서울 강남에서 온 어, 통기타 라이브 가수예요. 요즘 트로트도 좋지만 옛날에 그 포크송이 굉장히 좋은데요. 포크송을 정말 잔잔하게 들어보는 시간입니다. 자, 우리 다 같이 우리 이 매장 개소를 위해서 와주신 우리 대표님한테 뜨거운 박수 함성 시작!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, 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서울 서초구에서 온 어, 수작가라고 합니다. 닉네임 수작가고요. 유튜브에서 수작가라고 검색하면 좀 나올 것 같아요. 네, 마싸공티비 유튜브 채널 운영하고 있습니다. 어, 오늘 이렇게 연천역이죠. 연천역에서 이렇게 좋은 어, 먹거리 행사를 하는데 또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우리 전덕환 아, 감독님께 감사를 드리겠습니다. 뭐 잘은 못, 못하는데 또 너무 거창하게 소개를 시켜줘가지고 <laughs> 좀 부담스럽긴 한데요. 소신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하늘에서 떨어진 별인 줄 알았어요. 소원을 들어주는 작은 별. 몰랐어요. 난 내가 개똥벌레라는 것을. 그래도 괜찮아. 난 빛날 테니까. 나는 내가 빛나는 별인 줄 알았어요. 한 번도 의심 적 없었죠. 몰랐어요. 난 내가 벌레라는 것을. 그래도 괜찮아. 난 눈부시니까. 한참 동안 찾았던 내 손톱 하늘로 올라가 초승달 돼버렸지. 주워 담을 수도 없게 너무 멀리 갔죠. 누가 저기 걸어놨어. 누가 저기 걸어놨어. 우주에서 연천으로 날아온 밤하늘의 별들이 반딧불이 돼버렸지. 내가 널 만난 것처럼 마치 약속한 것처럼 나는 다시 태어났지. 나는 다시 태어났지. 나는 내가 빛나는 별인 줄 알았어요. 한 번도 의심한 적 없었죠. 몰랐어요. 난 내가 개똥벌레라는 것을. 그래도 괜찮아. 난 빛날 테니까. 에오, 에오, 에오. 그래도 괜찮아. 난 눈부시니까. 에오, 에오, 에오. 그래도 괜찮아. 난 빛날 테니까. 그래도 괜찮아. 난 빛날 테니.
노래 끝났습니다. 박수!
감사합니다.
함성도 같이 함성 시작! 어, 정말 즐거운 날입니다. 또 다른 노래 기억, 기대해 볼게요.
네. 마싸공 티비 구독자 여러분, 수뺀 티비 구독자 여러분, 많이 이제 버스킹을 해봤지만은 좀 많이 틀렸고 어려웠던 그런 버스킹이었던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이렇게 잘 들어주신 연천 아, 군민 아, 여러분들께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한량 석쇠집, 한량 석쇠집 이거예요? 아, 감사합니다. 일 인분을 시켜주셔서. 아, 네네. 감사합니다. 저 유튜버인데 잘 홍보하겠습니다. 자, 한량 석쇠. 아, 일 인분도 포장을 해주셨어요. 너무 감사합니다. 아니, 네, 감사합니다. 네, 고맙습니다. 네. 네. 어. 아, 뭐 저녁거리 이걸로 해결이 됐네요. 쿠땡에서 주문한 그 차박용 모기장이에요. 근데 공생관계라는 그 노래에서도 공짜는 없어 쥐더리에, 그 공짜를 제가 별로 안 좋아하는데 도대체 이게 어떠한 구조로 그런지 모르지만 쿠땡에서 이걸 공짜로 보내왔어요. 이거 앞좌석, 앞좌석 먼저 붙여. 도대체 어떤 구조인지 제가 모르겠지만은 아무튼 제가 모기장을 좀 쳐야 되겠습니다. 일단 급한 대로 뭐 포인트 때문에 그런 건지 무슨 회원가입 때문에 그런 건지 좀 공짜로 줘가지고 저희가 제가 이거 좀 치고 다시 한번 어, 여러분들께 켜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여기다 걸어서 백밀러에 걸어서 이렇게 모기장을 쳐서 창문을 열어놓고 오늘 차박을 할 거예요. 뒤에도 이렇게 양쪽에 했고, 여기 지금 트렁크 view, 트렁크는 이렇게 라운드 따라서 어, 이렇게 했습니다. 오늘 이 품바가 세팅이 지금 완료가 됐어요. 어, 어차피 하루 이틀 묵을 거니까. 이거 버스킹 앰프예요. 버스킹 앰프에다 이렇게 테이블 놨고요. 이거 저 아이스박스, 이 서큘레이터하고 이거 앰-, 공연할 때 쓸 이제 파워 뱅크, 우리 쌤정님께서 요거는 후원을 해 주셨습니다. 너무 감사드립니다. 어, 조금 조촐하지만 오늘은 여기서, 어, 저녁 식사를 하고 유튜브 편집을 하고, 예, 지금 모기장 다 쳐 있어요. 지금 지금 저 안에는 지금 한탄강, 한탄강이 흐르고 있습니다. 그렇게 해서, 예, 식사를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고, 그거 아주 조그만 서큘레이터가 아주 시원하고 좋습니다. 여기 뭐 이거 뭐 주먹밥, 매콤 주먹밥이에요. 뭐, 뭐 이렇게 해서 뭐 저는 뭐 이렇게 전문 차박러가 아니기 때문에 어우, 시원하고 좋습니다. 아주. 화닭 불고기, 석쇠. 아, 제가 또 숯불을, 숯불을 아주 좋아하죠. 네, 숯불 향이 좀 잘 배어있는. 그래서 오늘 댑싸리 공원에서 정자가 있었는데 벌이 굉장히 많았어요. 말벌이 있어서 그런지 사람들이 아, 거기에 이제 많이 들어가 있지를 않았습니다. 이것도 신의 한 수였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거기서 이렇게 버스킹을 좀 하고, 음, 마침 연천역에 그렇게 공연을, 공연이 아니라 행사를 하는데 라이브 공연을 하냐고 물으니까 라이브 공연이 없대요. 그렇게 큰 행사를 하면서 라이브 공연이 없대. 아, 그러냐, 그럼 제가 라이브 공연 해도 되겠냐고. 그랬더니 흔쾌히 또 허락해 줘가지고, 아, 또 재밌는 또 추억을 만들게 됐어요. 또 연천역에서 또 버스킹을 하게 될 줄은 생각도 못했네요. 음, 그 향이 아주 좋습니다. 버스킹을 어디서 할까 이렇게 많은 고민을 하게 됐는데, 여러분들 초보라고 해서 겁먹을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 이렇게 계속 하려고 하는 의지만 있으면은 길이 열리는 것 같습니다.
주민들도 반응이 썩 컨셉에 맞지는 않았었는데 우리 연천 군민, 아, 여러분들 호응이 너무 좋으셔가지고 제가 재밌게 아주 버스킹을 하게 됐습니다. 아유, 어르신들이 막 트로트 해달라고 굉장히 많이 찾아오시고 또 이렇게 술이 술판이 벌어진 자리라서 어쩔 수 없이 또 밴드 마스터까지 한 게 된 것 같아요. 또 그게 신의 한 수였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주, 주민들이 너무 좋아했던 것 같아요. 음, 어디서 버스킹을 해야 하나 이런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그래도 오늘 재밌게 버스킹 했던 것 같습니다. 일단 이 밥을 먹고 내일은 동쪽이 이제 이쪽 방향이에요. 동쪽 이쪽 방향인데 이 여기 다리 밑인데 이 다리가 무슨 여기가 지금 좌상바위 밑에 좌상바위 다리 밑에 있는데 해가 저쪽에서 뜰 것 같아요. 그래서 다리에 걸릴 것 같아서 좀 일부러 차 세팅을 이렇게 뜨겁지 않을 정도로만 하게끔 이렇게 해놨습니다. 어, 일단은 내일 코스를 한번 재인폭포를 가서 거기서 과연 이제 버스킹을 할 수 있을지 또 한번 두들겨 봐야죠. 어, 해서 이번 여름 휴가를 버스킹 휴가로 한번 정해서 재밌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요 식사 이제 어, 마저 먹고 좀 편집 좀 하다가 저는 내일 아침에 재인폭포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수뺀 좋아요. 감사합니다. Good morning.
아, 잘 잤습니다, 여러분. 잘 잤고요. 지금 현재 어, 트렁크를 열었어요. 지금 저 한탄강이 저 보이시죠? 저렇게 지금 흐르고 있고, 아, 여기는 지금 좌상바위 여기 주차장에서 뭐 자는 사람 저 혼자밖에 없었어요. 화장실도 좀 깨끗하고 좀 추천할 만한 어, 차박지인 것 같습니다. 예, 저 이렇게 침낭을 좀 거꾸로. 그래서 밤에 어, 화장실이 너무 깨끗해서 그런지 사람들이 좀 차 소리가 좀 많이 좀 들렸던 것 같아요. 이거를 반대로 한번 모습을 좀 보여드리면, 한탄강이 흐르고, 자, 그 뮤직비디오로 한번 이거는 좌상바위
나는 내게 빛나는 별인 줄 알았어요. 한 번도 의심한 적 없었죠.
한탄강. 예, 이렇게 차가 공중에 떠 있죠. 나 돌을 저렇게 개했어요. 수평을 좀 맞추려고. 그래야 좀 잠자리가 편할까 해서 이걸 빼고 다시 원상복귀 하겠습니다. 했던 돌을 이렇게 빼서 다시 원위치를 시켜야 돼요. 돌을 어디다 어디서 어제 이 돌은 여기서 조달했어요. 생각보다 모기는 없는 것 같아요. 아침 식사를 빨리 하고 재인폭포로 지금 넘어가려고 간단하게 지금 식사를 준비했습니다. 여기 햇반, 햇반하고 라면하고 오늘 아침 식사 이렇게 조촐하게 어, 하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다 이제 정리를 하고 어, 오늘 재인폭포하고 코로 공원인가 거기 어디 하나 또 괜찮은 데가 있어가지고 버스킹 할 수 있을지는 한번 현장에서 확인을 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유. 시간이 늦잠 자서 시간이 좀 모자랄 것 같습니다. 빨리 먹고 이제 떠나야 될 것 같습니다.
재인폭포 화장실도 굉장히 깨끗하고 괜찮아요. 근데 여기를 선택한 이유는 이십사 시간 너무 오픈되어 있고, 물론 거기도 그렇겠지만 호수가 연결이 돼 있어요. 좀 이렇게 좀 샤워할 때 유리한 조건을 갖고 있고 깨끗했습니다. 지금 그리고 파워 뱅크 어제 썼던 그 전기를 좀 충전 좀 지금 하고, 하고 꽂아놨어요. 우리 연천구청 <clears throat> 여기가 공원녹지과겠죠? 녹지과 관계자들, 시설 관리자, 환경관리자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겠습니다. 식당에서 김치 좀 싸달랬더니 이렇게 좀 너무 감사하게 이렇게 좀 김치까지 싸줬어요. 아, 재인폭포에서는 더빙을 아마 해야 될 것 같은데 거기까지 일 점 이 킬로미터까지 아마 걸어 내려가야 될 것 같은데 장비들을 끌고 내려갈 수가 없어요. 허리도 안 좋고. 그래서 더빙을 하는 방법을 좀 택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심바의 음악여행, 심바의 음악여행 노래 이제 자작곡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 이게 근데 나이가 드니까 코드를 다 까먹어요. 철저하게 준비를 해가야 되는데 그런 좀 애로사항이 있습니다. 음. 이거를 국물에 말아서 먹도록 하겠습니다. 음.
아까 쓰레기 분리수거를 하려고 저 위에 올라갔는데 그 <clears throat> 무인 감시 카메라가 불, 불법 무단투기 촬영 중이라 그래가지고 이게 무단투기인가 분리수거를 할 수 있나, 그래서 다시 가지고 왔어요. 집으로 가져가려고. 집에선 분리수거 할 수 있으니까는 다 이제 가져갈. 지금 파워 뱅크가 충전 중이라 지금 이 서큘레이터를 지금 못 돌리고 있어요. 이게 지금 자연 바람도 덥, 어, 덥진 않은 것 같아요. 얘를 덮어놔야 되겠네. 그렇다고 시동 걸기는 좀 너무 공회전 하는 것 같아서 좀 땀 흘리면서 아침 먹고 있습니다. 아, 어제 그 전 감독, 전 감독님이 너무 멘트를 재밌게 해주셔가지고 연천역에서 즐거운 추억 버스킹을 했던 것 같아요. 마싸공 티비 대표님이라고 또 소개를 해주시니까 <laughs> 또 굉장히 유명한 채널이 된 것 같은 기분이에요. 아, 음악으로는 안 돼요. 음악으로는 이게 유튜브가 안 되는 것 같아요. 결론은 이제 이렇게 버스킹하는, 어, 장소들, 그 다음에 차박하는 기술들, 뭐 이런 게. 제가 근데 이거 이 품바라는 이 차가 지금 오래된 차인데 좀 더 탈 생각이에요. 뭐 어제 크게 뭐 혼자 자기는 불편함은 없었던 것 같아요. 이 정도까지만 짐 놓고 여기서 침낭 피고 머리 뒀다 이쪽으로 뒀다. 제가 조금 불면증이 있어서 잠을 못 자는 편인데 그래도 뭐 그 불, 불편한 것 같지 않습니다. 빨리 먹고 재인폭포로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재인폭포가 열두 시 반에서 한 시 반이 피크인 것 같아요. 그 폭포가 내렸을 때 저, 정오에 떠 있는 그 태양이 폭포를 그대로 이렇게 비추면 양쪽에 그늘이 진다고 하는데, 그 view를 찾아서 그 골든타임에 이제 버스킹을 좀 해서 영상을 제작을 하려고 좀 계획을 하고 있어요. 일 점 이 킬로미터 이제 한 일곱 개 전망대가 있는 것 같은데 하나하나 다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아침도 다 먹었고 정비도 다 했고 그 파워 뱅크만 좀 가지러 가면 될 것 같아요. 오늘 이 효자, 아, 이 화장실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. 이 참 화장실 중에서도 이 호수, 이 호수를 이렇게 달아줬다는 게 너무 고마웠어요. 그래서 이게 이렇게 시설 관리하시는 분들께 너무 감사를 드리고요. 지금 현재 이렇게 파워 뱅크를, 어, 충전이 지금 완료가 됐습니다. 지금 충전이 완료가 돼서 이렇게 좀 연천이 굉장히 이런 복지가 잘 돼 있는 것 같아요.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자, 그럼 이제 차에 싣고 저는 다시 버스킹 여행을 떠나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늠름한 품바의 모습이고요. 저 쓰레기도 있고, 요건 또 분실할 우려가 있기 때문에 또 전용 케이스에 어제 이게 등이죠, 등. 아유, 등 때문에 밝게 지낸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다 준비가 됐고요. 출발! Just go!